행복 찾아 나르는 우리 친구 서울교통공사.
오늘도 서울교통공사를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객의 안전을 가장 먼저 생각하며 쾌적하고 편안한 지하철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역촌, 불광, 연신내 방면으로 가실 손님은 이 열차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Passengers bound for Yeokchon, Bulgwang, and Yeonsinnae should board this train. Thank you.
출입문 닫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화랑대, 서울여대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이 역은 열차와 승강장 사이가 넓으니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Hwarangdae, Seoul Women's University. The doors are on your right. Please watch your step as you leave the train.
출입문 열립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칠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태릉 입구, 태릉 입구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내리실 분은 원활한 승하차를 위해 미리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Taereung. Taereung. The doors are on your righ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seven.
출입문 열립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일 호선 열차로 갈아타실 수 있는 석계, 석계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eokgye.
출입문 열립니다.
Seokgye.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line number one.
출입문 닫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돌곶이, 돌곶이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Dolgoji. Dolgoji. The doors are on your right.
출입문 열립니다. 출입문 닫습니다. 한 걸음 물러서 주시기 바랍니다.
승객 여러분, 객실 중앙 칠 인석에는 임산부, 몸이 불편하신 분, 유아 동반 승객을 위한 교통약자 배려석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칠 인석 양쪽 끝에 임산부 배려석은 겉으로는 편하지 않는 초기 임산부도 이용할 수 있는 자리이오니 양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상월곡 한국과학기술연구원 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
This stop is Sangwolgok, KIST. The doors are on your left.
출입문 열립니다.